구독과 좋아요 꾹! 안녕하세요. 간지러운 걸 긁어주는 남자 부니부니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구독자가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100만까지 갈 마다깨씨와 함께 간긁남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다깨씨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 그쵸. 한 이틀 만인가?
그쵸, 한 이틀 만에 뵙네요.
에, 진짜 보고 싶어서 그냥 <laughs> 모가지 빠지는 줄 알긴 했는데.
저한테 직접 좀 신청을 해주셨는데 연유가 좀 무엇인지.
사실 저에게 필요한 건 정말 다양한 피드백이거든요. 편집하면서 그 버니님의 동선을 계속 봤어요. 어떤 타이밍에 어디를 파주고 뭐 약간 막 어떻게 하는지. 근데 제가 약간 그런 땅 개념이 살짝 부족하다는 피드백을 많이 듣거든요.
아, 상황마다 다르긴 하죠 그게. 아, 근데 감시자 자체를 좀 많이는 안 해보시지 않았나요?
서브 포지션이 감시자긴 했어요. 엔트리가 아니면. 왜냐면 약간 그 도구가 너무 힘들어서.
아, 그러면은 오늘 뭐를 가장 중점적으로 긁어줬으면 좋겠는지.
우리가 공격을 할 때나 retake를 할 때 만약에 한 사이트라고 하면은 그 사이트 초입 부분을 1번이라고 하고 백 사이트를 2번이라고 하면은 2번에 가기 위해서 1번을 가야 되고 약간 그런 과정이 있잖아. 그런 생각을 안 할 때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내가 동선 낭비가 조금 심한 느낌이 가끔 있거든.
그러니까 어떤 타이밍에 내가 앞으로 가야 되는지 뒤로 가야 되는지. 자, 우리 팀은 garage 건드리고 있고.
요루 TPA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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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소바 push, 소바 push, 소바 push.
일로만 있어.
3, 2, 1.
Wait
오, 아니 근데 움직임이 좋은데?
이거는 이제 내 생각이랑 게임에 맞게 흘러갈 때고 라운드 조금 따라잡힐 거거든 분명히.
있어요. 완전 이렇게 완전 아저씨거든요.
아,
샷 드로닝 리클.
근데 이게 디테일들이 조금 부족하긴 하다. 지금 A 쪽에서 빠진 사운드를 다 냈잖아. 얘네가 빠진 사운드가 들리면 여기 A링크나 C링크에 있던 인원들이 B에 포커스가 될 수밖에 없어. 정상적으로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어.
근데 이제 여기서 형이 가다가 뭐 어찌저찌 안 들켰어. 나는 이럴 때 내가 먼저 안 하고 우리 팀이 뭐 하는 거 기다리거든? 본대 모여서 지들끼리 뭐 할 거 아니야. 뭐 garage를 건드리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지나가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애들을 먹는 거지, 여기 기다렸다가.
아, 내가 들어갈 필요 없이.
만약에 조금 게임이 더 수준이 높아지면 무조건 죽었을 거야.
어.
Guys, can you come A?
이제 여기서 내가 하나 딱 느낀 게 있거든. 나는 저 레이나가 나를 그냥 버리고 갔으면 좋겠단 말이지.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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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딱 잡고 얘가 딱 궁을 썼잖아. 얘가 그럼 뒤로 빠져야 되잖아. 근데 형이 여기다 케이지를 up을 해버리면 얘가 그냥 여기서 풀고 따라올 거 아니야. 케이지를 안 키고 얘를 뒤까지 빠지게 한 다음에
따라가는 모션을 줘야 되는구나.
그 따라가는 모션 줬다가 빠지는 거 보고 딱 푸는 사운드 들리잖아. 그럼 켜. 그럼 이쪽으로 빠진 사운드 냈다가
어. 아, 오른쪽으로 가서.
뭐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잡든가. 우리 팀 레이나도 바보긴 했지. 근데 형이 빠지라고 말 안 했을걸?
응. 어, 맞아.
그거 빠져달라고 말해야 돼.
궁 찍고.
스모크 가능.
아, 이거 뭔가 진짜 이상하다. 저거 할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레이나 잡았고 생각 존나 한다고 하는데 지금.
아니 이게 형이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형은 1kill 1케이지야. <laughs> 여기서도 요루 B에서 사운드 났는데 갑자기 가면서 여기다가 켜. 아, 근데 이거는 뭔가 상황 인지가 안 돼서 그런 거라고 치는데 이게 많이 아깝지?
어.
잘했다 이것도. 형은 불멸에 있을 사람이 아니라니까?
그런가요?
그럼요. 불멸에 있을 사람이 아니라니까. 예? 아니 여기 smoke 펴졌는데 케이지 조금 이따 키지.
아, 이것도 이제 again. 어, 아, 개꿀.
아이.
어, 어.
<laughs>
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형 이럴 때도 지면은 악기똥이니까 지면 안 되는 라운드였잖아 저게. 살짝 보고 안 보였어. 그러면 여기가 그냥 케이지 깔고 이거 궁 찍고 위치 보고 그 다음에 심리전 걸면서 하면 돼. 진짜 위험했던 건 만약에 garage로 들어갔다면 이 친구가, 형이 지금 이쪽도 모르는데 이제 이쪽을 확신하고 간단 말이야.
맞아.
그럼 이제 곤란해지는 거야.
죽는 거지 뭐. 게임 지고 강등 당하고 뭐 샤우팅하고 또.
아니야, 지금은 형 이때는 어떤 타이밍이냐면 우리가 지금 A 정보를 모르잖아. 근데 리스크 지고 B를 나간 건 우리 클로버야. 그러니까 근데 형이 여기서 C 사이트에 있는 것 자체가 이제 리스크가 있는 거거든. 상대가 팠을 수도 있고 얘네가 만약에 C를 왔을 때 어차피 형은 빠져야 돼. 왜냐면 4대3이니까. 뭐 걸려면 걸어도 되는데 안전하게 하려면 그렇게 해야지.
그치?
나였으면 C 나오는 것만 보긴 했을 것 같아. 여기 CT에서 보거나 그냥 이렇게 있다가 A 오면은 A 빨리 땡겨주고 C 오면은 다 같이 retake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음.
요. <laughs> 아니 이 형 존나 테토남이다. 근데
그때는 그냥 아 모르겠다 진짜 채워야겠다밖에 없었어 머릿속에.
단 한 걸음도 멈추지 않고 직진을 해서 나간다? 이거 쉽지 않거든? 아, 형 잘하네.
비맨 길로 비맨 길로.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보면은 그냥 개 싹 무리한 거거든.
약간 형이 상황 인지가 좀 부족한 것 같긴 해. 형이 이거를 잡음으로써 4대2가 됐단 말이야. 4대2가 됐는데 형이 여기서 또 걸었어. 이게 팀게임이면 빠지는 게 맞아. 근데 만약에 형이 싸우고 싶었잖아. 그러면 이 케이지를 까고 이렇게 나가는 게 맞을까?
좀 뻔하긴 했지.
그러면 어디로 나가는 게 좋을까? 형이 케이지를 깠을 때 여기 시점에서 보이는 걸 봐봐.
응?
당연히 이렇게 재고 있겠지. 그럼 여기서 이길 수 있는 각을 만들어주는 건 여기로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peeking 활용을 되게 잘해야 돼.
응, 응. 킬조이도 있었나 혹시?
어, 이게 안 죽네. 어, 킬조이도 있어. 40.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서는 뭐가 잘못됐을까요?
만약에 B에 있었으면 뒤졌겠죠?
아니요.
아, 뛰어갔어야 됐네 진작에.
킬조이도 있어. 40.
스파이크가 C 지점에
<laughs> 아니, 나 모르겠다. 아, 선생님.
<laughs> 자, 여기서는 우리 팀이 사이트에 채워서 싸우고 있잖아.
어.
그러면은 형은 이 lurking을 바보로 만들 수가 있거든? 킬조이가 있는 것 같으면 우리 채워줘야 되면은 빠르게 빠르게 가 그냥.
응. 응. 어.
이렇게 이렇게 존나 빠르게 가서 채워야 돼.
그러니까 조금 느렸지?
많이 느렸어.
응.
시프트를 밟아가지고.
Garage smoke fake.
이게 tier가 낮은 사람들이랑 높은 사람들이랑 차이가 어디에서 많이 나냐면 브리핑의 quality에서 차이가 많이 나. cam을 이렇게 보고 있었잖아. Garage 구라 smoke인 거 형이 알았잖아 이거. 그러면 garage fake smoke? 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뭐라 말해줘야 돼?
Care A?
그치. 그것까지 말을 해줘야지.
아, 이 한마디 더가.
그 한마디 더가 Radiant를 가냐 못 가냐 그런 디테일. 아, 근데 이 게임 뭔가 존나 이렇게 볼 게 없냐? 포지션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가? 아, 근데 내가 소신발언 하나 해도 됨? 나 요즘 솔랭하면 거의 다 이래, 근데.
아, 그래?
너무 어려워, 그래서.
형이 그러면 애들한테 요청을 많이 해야 돼.
어. 컨트롤을 좀 해야 되는구나.
그치. 애들한테 뭐 여기 가줄 수 있냐, 거기서 조금만 hold 해달라, 내가 뭐 해보겠다, 이런 거를 많이 말해줘야 돼.
어. 어. 뭐 알아서 다 해주길 바라는 건 좀 욕심이긴 하지.
그치. 형이 이제 원하는 게임을 만들려면 형이 말을 많이 하는 수밖에 없어. 아, 근데 형 샷은 진짜 좋다. 형 방금 근데 그거 알아? 여기 오게티 있다, 오게티. 우리 아이소가 아 존나 잘 들어왔다, 내가 저쪽으로 파봐야지 했는데 형이 갑자기 꽝! <laughs> 여기서도 이제 형이 점점 선택을 해야 돼. 얘네가 rotate를 한대. 그러면 형이 타카를 해줘야 돼. 얘네가 TK를 했잖아. 그러면 아이소 우리 여기 B link 뭐 파보자 같이, 이런 call을 해줘야 돼. 봐봐, 이렇게 혼자 혼자 가니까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형이 아이소한테 왜 왜 왜 왜 왜 기다려 기다려. 그러면 이렇게 안 됐을 거야. 그럼 형은 여기서 다시 우리 팀이 A로 가잖아. 그럼 형은 다시 lurking이야. 나였으면 우리 팀이 A 돌리는 거 봤을 때 여기 더 안 들어갔을 것 같아. 일로 가서 숨어 있었을 것 같아. CT로 오는 발소리 몇 개인지 듣고 여기 나오는 거 보고 이런 식으로.
파봤자 의미가 없는 땅이구나.
그치, 파봤자 의미가 없지. 지금 이럴 때 그게 필요해.
어.
봐봐, 우리가 5명이고 총이 짧고 상대가 3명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승률이 높을까?
다 같이 한 사이트 뛰는 거?
그치. 그러면은 지금 A 쪽은 우리가 많이 흔들어 놨기 때문에 A 쪽으로 몸이 몰려있을 가능성이 높잖아. 그러면 선택은 B를 하는 게 좋겠지. 그러면은 이때 형이 빠지기가 애매하니까 4명만 B main 모여서 가자 그러고 얘네를 보내. 봐봐, 지금 따로 가서 죽고 여기서도 또 사고가 날 것 같기도 한데.
아, 저지.
봐봐, 이렇게 따로 가면은 사고가 나. 계속 상대는 총이 길기 때문에 가장 하면 안 되는 걸 했다.
뭐야, 이거 죽었지?
나 하나 궁금한 거. 이렇게 한번 들켰잖아. 이러면은 더 거는 게 낫나? 아니면은 딴 데를 파는 게 낫나?
사람마다 달라. 형이 만약에 자신이 있어. 그러면 케이지를 이렇게만 켜도 얘는 존나 짜증나, 상대 입장에서.
어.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형이 이거를 쓰고 바로 빠져서 mid를 가가지고 딱 이쯤 정도 왔을 때 얘의 moving은 어떻게 돼 있냐면, 어 뭐야, 들어왔나? 어 야, 센 거 같은데? 아 야, 이거 B 들어갈 수도 있겠다.
섀도우를 겁나 하고 있구나.
근데 난 여기 있는 거야. 근데 갑자기 여기 존나 누가 뛰어와. 뛰어오면서 jump checking했어. 근데 잡았어. 그러면은 이 죽은 애가 요로한테 아이씨 사이퍼 B라며! 그렇게 되는 거야.
어허허허.
자, 형, 이 상황 인지해서 한번 나한테 설명해줘. 뭐 상대가 어떻게 됐을 것 같고 우리 팀이 뭐라고 했는지 한번 설명해줘.
음? 일단 mid를 좀 세게 팠고요. 이러면은 상대는 당연히 양 사이트 CT 쪽에서 mid에 이목이 집중이 돼 있을 것이고.
mid에 집중이 돼 있다 상대는?
조금만 땡기지 않을까? 아, 아니면 어딘가 밀 수도 있겠구나.
그치. 근데 어비스 map 특성상 B main은 밀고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기는 해. 없기는 한데 혹시나 밀러 나오는 걸 예상해서 형이 그걸 인지하고 조금 기다리고 있어줄 필요가 있어. 그러고 있다가 형이 있는 반대편을 우리 팀 보고 뭘 해달라고 해줘. 형이 지금 B에 있으면 A 쪽 액션 조금만 더 해달라. 그럼 A 쪽에다 스킬 쓰고 뭐 smoke 까고 하면은 마지막에 있던 애가 me to A인 줄 알고 빠질 거 아니야, 있던 앵커가. 그럼 형은 그때 파는 거야. 근데 여기서 우리 팀한테 그걸 말해놔야 돼. 나 지금 B 팔 거니까 거기 흔들기만 하고 다시 B 올 생각 해줘. 그 말을 해놓고 파러 가야 돼.
이게 결과론적으로는 이렇게 파지긴 했는데 내가 들켰으면은 좀 개손해 본 거 아니야.
들켰으면은 죽이거나 죽었겠지?
30초 남았습니다.
안 돼!
<laughs> 나 이거 또 걸어간다 띠바. 이거 미쳤다 그냥.
아, 근데 이거는 뭐 B 탈 때 try 하는 거는 좋은 거긴 해.
어, 예.
자신감이라서. 형 근데 question을 하나 내볼게. 형이 384점에서 이제 한 판 이기면 Radiant로 가는 승급전이야. 그래도 나가실 겁니까?
절대 안 나가지.
이런 걸 줄여야 돼, 점수를 올리려면.
근데 좀 약간 이런 게 많네 지금 보면은.
좀 엄청 많아.
아, 그러면 뭔가 내가 KD 기복이 심하거든? 그 이유가 약간 이런 것도 있을까? 너무 전면전으로 게임 풀라고 하다 보니까 이게 샷 잘 맞는 판에는 MVP하고 그러는데 이제 안 맞는 판에는 그냥 bottom fragging 존나 하거든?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지금 형 보면은 딱 그럴 것 같아.
아,
내가 추구하는 감시자의 방향성은 뭐냐면 이길 수 있는 환경을 몇 퍼센트씩 계속 올려놔야 돼. 방금 설명했던 거지, mid에서 가서 하는 거. 사실 그것도 빌드업이 한 4라운드가 쌓인 거잖아.
어,
내가 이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놔야 KD 기복이 많이 없어지는 거야.
어.
봐봐, 형 이때도 나 B 팠으니까 가지 말고 바로 B로 와 라고 콜을 해줬어야 됐어.
어.
이거 가면서도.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도 맵이랑 말을 할 생각을 계속 하고 있어야 돼. 처음에 말을 많이 하고 맵을 많이 보면 실력이 엄청 떨어지거든? 근데 그거를 적응을 해야 돼. 그러면은 실력도 돌아오고 말도 잘해지고 미니맵도 잘 봐.
어.
어땠어 좀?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됐어.
보면서 느낀 거는 우선 형이 샷이 존나 좋아. 그러니까 나는 형이 레디언트 무조건 찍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내가 말해준 것만 잘 활용하면 감시자로도 올 수 있어.
어.
샷 쏘는 거 보면 말이 안 돼.
아, 그래? <laughs> 97이랑 살짝 라이벌 구도 잡아볼게 그러면.
진짜 97이라니까? <laughs> 마지막으로 간긁남 이렇게 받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예. 제가 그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스스로 긁을 수 있는 곳은 막 발로 긁잖아요. 제가 이렇게 막 긁어줬을 때 좋아하는 데가 이제 자기 발 손발 안 닿는 곳. 저의 그런 부분을 좀 긁어주시지 않았나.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예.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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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